해야지.
뺏겼어. 나도.
<laughs>
나도.
나도.
<laughs>
어, 그, 이러면은
오, 나도.
<laughs> 뭐야, 민트코인.
라인 해야지.
어,
아,
라인만 케어해.
빵 줄까? 어, 바뀌었다.
음.
쟤네 파라 있어요.
오케이, 정상픽 됐다.
민트 뭐 할 거야?
쟤네 파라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방금 파라가 자살했어요.
민트 파라해.
아하.
어, 진짜 했네?
저 시메트라 잡아주실 분.
힐 밴 넣어놨는
잡았음. 저기 위에 잡아주실 분 브리기테. <laughs>
저요.
나이스!
망치를 휘둘렀어.
트랙 엠피 역행 뺐을.
잘했어.
살아났을.
정면에 위도우 있어.
트레 잡았을.
한 대 때려놨어, 위도우.
그리고 잡으러 가야지.
와, 일 인궁 너무 좋아.
타오릅니다.
오, 맥크리가 있었는데요.
응?
라인이 어떻게 트레 땄지?
트레랑 인사하는 척하고 때렸어. <laughs>
아, 야비한데.
그럼 제가 한입. 우하!
앞으로 나오시지.
우리 라인 그만 가.
안, 안, 안 그만.
개꿀제.
이제 가도 됨.
뭐야? 어디 갔어?
우하!
어디가?
같이 주고.
<laughs>
아메리칸 갔어.
이렇게 하면 하면 라인 들어.
아싸.
나 마이크 닫다.
어, 음질이 달라졌다. 매우 가깝고 크게 들리는데. 스탠드 마이크? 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럼 저 헤드셋 나눔 좀.
방금, 방-
<laughs>
완전 방금, 그거 뭐지? 내 귓가에 속삭인 줄. <laughs> 렉이 왜 이렇게 심하? 트레 한 대인데?
넌 여기서 끝이다.
오른쪽으로 빠진 것 같아.
어, 살아났다.
역행 빠짐?
어, 방금 빠졌어.
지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왼쪽에 트레 있는데? 뺀 건가?
왼쪽에 뭐 보였는데.
발진.
제가 왔어요.
트레 역행 뺐어요.
역행 빠지는 소리.
하늘에서
자리야 궁 온대.
치유의 물결 가동. 위치 변경.
역행 빠짐?
더 강해졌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요. 정면에 맞.
토르비욘 라인 재워놨고.
적 포탑 제거.
와우, 망치 오겠다.
깔끔!
이거나 먹어라. 고마워. 안녕하세요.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
<laughs> 둘이 뭐해? <laughs> 데이트하고 있어.
어, 내가 도리, 도리깨로 마무리했거든. <laughs> 메르시는 항상 재밌죠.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라인 소리 나. 어, 일어났다.
달아나라, 머리, 머리.
전투는 계속.
식당.
다시?
아이고.
위도우 이 층 올라갔고. 내려갔네.
아니, 염사를 냈더니.
와.
좀 아플 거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넌 내가 지킨다.
지금 대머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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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머리.
아,
어.
오! 여기 있어요! 위도우! 어, 뭐야, 나 죽었어.
초월 있겠네.
사람 인사를 받았어요. 안 돼! 일 인궁 당한다.
아, 이 미친놈.
바로 안
아이고.
뭐야, 디반 언제 왔어?
뭐 잠? 오이. 갔잖아. 둠피 또 거기 있다.
어, 내가 죽일 뻔했어. 우리 맥크리.
음.
모이라 한대?
어우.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우와. 아. 야이. 이 층에 둠피 가요.
이쪽.
이 층에 둔피겠지.
한 대.
에이.
파멸.
까비.
우리 아나 쪽, 어, 내 쪽이네. 아!
아이, 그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아이, 그거를.
아,
호!
와.
그게 면상궁이지.
와.
간다.
아, 너무 멀고.
아, 누가 키웠냐.
과연!
여기서 막으면.
아, 되었다 하고 안심하고 했는데 게임.
갈비사. <laughs>
망치 대신 둠피가 왔어요.
어, 라인 얼었어요.
오!
이제 망치 와이어.
작가님 나 좀.
튀어, 튀어!
위.
닭발.
여기 뭐 있어요?
네, 성공.
나이스.
저기 자리아가 되게, 되게 언니니 같아, 움직이는 게.
그래? 어, 망치다.
와.
다 밀었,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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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피, 개피, 맥 개피.
없어요, 매트리스.
맥 개피.
매트리스 없어요.
잘 가라, 수박컨.
와, 받았어.
후퇴, 후퇴.
이렇게 줄 알았지만.
후퇴, 후퇴.
아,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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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버려, 버려, 버려.
왔고, 빠가돈나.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어이.
아, 살았다.
아, 나 안 죽었어.
우리 파라.
에휴. 와!
아, 아!
어.
응?
후후.
이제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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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밀어, 밀어, 밀어. 어, 망령 빠지. 뒤에 자리가 있어요.
자리야 방.
리퍼 궁 있겠지?
네.
어, 리퍼궁에 망치도 있을 것 같은데?
내, 내 뒤에 발소리 나는데? 망령아 빠졌다. 어?
어! 어! 맥 석양 있어.
아, 저걸 못 잡아.
앙땡.
석양 컷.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아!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끝인가 봐.
기수야 한다.
야,
<laughs> 메르시가 무서운 기세로 오는데.
짱나겠죠? <laughs>
어, 면상구
오,
화면 끊기는 거 레전드.
계속 저래. <laughs>
어, 뭐야. 펄스 씹혔네.
아나 개핀데?
리퍼 망령아 빠지고.
아나 개핀데? 안 죽네.
딱당했.
아, 잔인해. 또 렉 걸었어. 송원아, 자, 송원할 수 있다. 아, 내가, 내가 했다.
화가 나, 화가 날 수 있다.
쟤 오리사 시야가 너무 좋아.
어, 쟤 오리사 잘,
어, 아까 그 위도우 하던 애거든?
잘 봐. 어, 맞아.
쟤 이피에스 아니야? 어딜 가나 쳐다보는데 나를?
네.
잡을까?
리퍼 개피얼! 아, 나이스.
메르시 왔.
맥크리 잡자. 내가 흔들어줄게.
와우, 머리 맞았어.
잡자, 다 잡자. 흔들흔들. 메르시 컷. 오리사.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래, 이래, 일어나서 이래.
오른쪽 맥, 오른쪽 맥, 오른쪽 맥, 디바님, 디바님 오른쪽 맥, 오른쪽 뒤에 맥.
오리사 귀찮게.
죽지 않아요.
야, 메르시 물자, 소박스. 메르시 컷.
최대 효율로 작전 수행 중.
아나, 아나, 아나 보자.
아, 나 어딨어? 야, 여기 뭐야, 이거!
도착해놨어, 도착해놨어. 아나 짤.
석양은
야, 방금 오리사 방벽 너무 개꿀처럼 보이더라.
리퍼 개피.
호그 보자.
망령 없어.
호그 갔어, 호그 갔어, 갔어.
호그 어디?
가지마, 가지마. 루시오 도망쳐, 루시오 도망쳐.
아, 우리 다 빼고.
나 몰래 뒤에 가가지고 일 인공 좀 쓸게.
음.
위도 나왔다.
위도우도 나왔다. 음, 다른 애.
어, 어, 뭐야, 이거.
이쪽으로 다 와요.
아, 뭐야. 왜 어그로 끌고 그래, 이놈 새끼야.
그거 위도 보고 있어요. 오른쪽.
어,
호그만 왔다.
어, 리퍼, 리퍼. 거점에 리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위도 어딨지? 위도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애쉬 잡아야 돼.
순간이동 썼어요.
애쉬가, 애쉬가 잘해.
어! 어!
챗.
<laughs>